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삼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사순절 우리 주님이 주시는 복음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순절 말씀 묵상에 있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도대체 왜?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비유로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지금 말씀하세요. 한 포도원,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포도원 주인이죠. 포도원을 만들어서 그 농부들에게 어, 세를 줍니다. 그러니까 월세처럼 이렇게. 어, 그러니까 주인은 따로 있고요. 이 농부들은 아, 이제 세를 주고 거기서 농사를 짓게 되죠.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어, 주인의 것이죠. 어, 그때가 때가 이름에 이제 추수의 때죠. 추수의 때가 이름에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요. 멀리서 주인이, 포도원 주인이 어, 한 종을 보내서 소출이 얼마나 어, 이익이 있는가 그렇게 보냈더니 그들이 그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그냥 빈손으로 보냅니다. 어, 주인이 보낸 종이면 어, 보고를 해야 되니까 보고서도 좀 작성을 해주고 소출이 얼마다, 아, 이번에 정말 이 포도원에 어, 얼마나 많은 양들이 이렇게 이익을 얻었는지 그렇게 알려줘야 되는데 그 종을 잡아서 때려가지고 빈손으로 보냅니다. 그랬더니 이 주인이, 포도원 주인이 다시 다른 종을 보냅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괘씸하지 않겠습니까? 그 농부들이 어떻게 이게 종을 때려서 보냅니까? 그것도 빈손으로. 이, 그 농부들을 당장 처단하든지 어, 신고를 하든지 해야 될 텐데 어, 이 주인은 다시 다른 종을 또 한번 보냅니다. 그랬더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두 번째 종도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을 해서 보냅니다. 아, 그럼 두 번째잖아요. 두 번째 이랬으면 정말 이 포도원 주인은 당장 달려가서 다 쫓아내고 그들을 정말 옥에 가둬도 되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정말 주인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종을 세 번 보냅니다.
어, 그랬더니 그들이 그를 죽입니다. 이제는 그들을 죽입니다. 그, 어, 첫 번째 종을 보냈을 때 그들은 잡아 때리고 거저 보냈습니다. 두 번째 종을 보냈더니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했어요. 세 번째 보냈더니 그를 죽여버렸습니다. 이 정도 됐으면 여러분, 이 주인은 정말 당장 달려가서 다 그 사람도 옥에 가두고 죽여야 됩니다. 마땅한 겁니다. 그런데 주인은 너무 이상해요. 또 그 외에 많은 종들을 또 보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보낸 거예요. 어, 왜 그랬을까요? 이 주인은, 여러분, 이 주인을 보면 오히려 화가 납니다. 주인이 왜, 이러, 왜 이럴까? 어, 왜 종들을, 아무 죄 없는 종들을 이 세 명이나 이렇게 죽이고 상처를 받게 그냥 내버려둘까? 정말 잘못한 건 농부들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보면 더 이해하지 못하는 얘기가 나와요. 어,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종이 다 죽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남았는데 사랑하는 친아들이 남은 겁니다. 최후로 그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해 주겠지. 그러면서 여러분, 그 세 명을 잡아 죽인 농부들이 여러분 어떻게 믿고 아들을 보냅니까? 그런데 아들을 보내면서 내 아들은 존대해 주겠지. 근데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합니다. 이는 상속자니까 죽이자. 그리고 그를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져 버립니다. 아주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잘못된 사람이 누군가요? 여러분, 노, 농부, 물론 농부가 잘못했죠. 하지만 우리가 도대체 <laughs> 왜 이 주인은 미리 이 농부들이 이렇게 악한 걸 알면서 왜 자꾸 종을 다 보내고 세 명 보내서 또 두, 두 명이 죽고요. 그 이후로 또 많은 종들을 또 보내잖아요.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왜 보내나요? 계속 희생당하게 알면서. 그리고 마지막엔 아들을, 자기 아들을 보냈지만 결국은 또 죽게 되는 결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로 말씀하신 이것이 바로 예수 하나님의 마음이죠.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꾸 기회를 주세요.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뉘우칠 수 있는 기회, 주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고 많은 예언자들을 보냈지만 우리는 다 그들을 죽입니다. 말을 듣지 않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지만 우리는 그 아들도 죽여버리는 겁니다. 아, 여러분, 바로 이 농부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사실은. 근데 주님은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볼 때는 이 포도원 주인이 바보 같은 거잖아요. 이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그 농부들을 믿고 사람을 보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변화될 때까지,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 계속 믿고 계속 계속 보내십니다. 우리는 거절하고 거절하고 결국 십자가 예수님을 못 박아버렸어요. 그런데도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 내 속에 있는 이 농부가 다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죽어야 될 사람은 바로 농부였어요. 농부들의 죄였어요. 괜히 내가 죽지 않으니까, 내 죄가 살아있으니까 아무 죄 없는 종들이 죽고 주인의 아들이 죽은 것입니다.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정말 죽어야 될 사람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내가 죽고 주님의 영광이 살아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왜 이렇게 도대체 어, 그 농부들에게 종을 보내고 또 보내고 죽일 걸 알면서 또 보내고 마지막엔 외아들 독생자 예수까지 보내셔서 그 아들이 죽게까지 하신 것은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십자가에 죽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